오빠 나왔어. 준면을 보고 싶어서. 미친 대박. 욕은 하지 맙시다. 안녕. Hello. Hello everyone. 오빠 miss you. I'm sorry I'm late. 너무 늦었죠? 이제 두 시인데요. 어, 아직 저는 제주도에서 팬사인회를 하고. How are you today? Uh, I'm I'm good. Awesome. 왜 앉아요? 아, 제주도에서 팬사인회를 마치고 사실 오늘 바로 또 집에 서울에 갈까 이렇게 했는데 음, 오랜만에 또 제주도 와서 맛있는 거 먹고 하다 보니까 하루만 더 있기로 해서 이제 내일 아마 갈 것 같아요. 피곤해요. I'm exhausted. 아, 네, 아직 제주도입니다. I talk to uh, I'm with my stylist and manager, Romantic No, and I talk to I talked to them, so I was late until until right before. 방금 전까지 어, 제가 제일 사랑하고 존경하는 로맨틱 노 매니저 형이랑 음, 그 스타일리스트 빡빡이랑 얘기를 했어요. 지금 전까지. 네. 그냥 이제 거의 온, 어제부로 이제 거의 아직 뭐 나갈 컨텐츠들과 뭐 몇 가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일단은 리스트 활동이 거의 끝마쳐 가니까 뭐 하면서 아쉬웠던 점이나 좀 좋았던 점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원래 열두 시까지만 얘기하기로 했는데 I just thought we didn't get your bubble, you are here. 건강 조심하세요. 여러분들도 피곤해 보여요. 네, 이제 잘라고. 근데 이제 호텔에서 이제 자려고 하니까 음 옛날에 이제 세훈이랑 인스타 라이브 하고 뭐 그랬던 게 보통 이제 콘서트 끝나고 I can hear you well. 잘 안 들려요? 제 목소리 좀 많이 가라앉아 있죠? 좀 피곤해서. 예, 바라겠습니다. 자려고 하니까 옛날 생각이 나서 음, 옛날 생각이 나서 오늘 잠깐 그냥 라이브, 라이브 잠깐 하고 네, 이제 가, 자러 가려고. Go to sleep please. 네, 자러 가려고요. 네. 오늘 티엠아이 please. 아, <laughs> 오늘 티엠아이는 정말 와인은 맛있는 와인을 샀다는 거. 오렌지 와인. 원래 레드 와인 위주로 먹지만 오렌지 와인 natural 와인으로 샀는데 natural 와인은 약간 좀 화이트랑 오렌지, 이렇게 로제 와인 이쪽이 독특한 맛들이 좀 더 많이 느껴져서 네, 캔디 먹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natural 와인 중에 좀 귀여워 보이는 오리, natural 와인은 약간 좀 라벨 특이한 게 좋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이 그 와인을 좀 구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이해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 늦게 와서 너무 미안하고 좀 빨리 왔으면 더 많은 분들과 좀 재밌게 대화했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좀 미안한, 미안해요, 여러분. 그래도 자기 전에 인사하려고 왔어요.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버블에 올린 거는 그거더라고요. 그, 어, 당근도 올려가 있고 약간 좀 스타벅스 제품인데 케이크인데 제주도에만 파는 This is 제주 Special Edition. 이거 화강암 느낌이, 아, 화강암이 아니지. 졸리니까 지금 <laughs> 어, 그 현무암이라고 하나? 그 돌하루방 그 돌. 갑자기 화강, 화강암 <laughs> 졸리니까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지만 You have worked hard today. 현무암 맞습니다. 현무암. <laughs> 화강암 맞아요. 아유, 고마워요, 여러분. <laughs> 저 피곤해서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아무튼 음, 이번 활동 동안 너무 고마웠다는 말씀 이렇게 라이브로 또 인사드리고 싶었고, 팬사인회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그 입덕하게 됐냐를 제가 여쭤봤는데 약간 좀 딱 계기가 있는 분들도 있고, 갑자기 그 스며들어, 갑자기가 아니죠. 나도 모르게 스며들었다. 어, 준며들었다? 아, 이건 아닌가? <laughs> 수, 스며들었다? 약간 저한테 이렇게, 어, 나도 모르게 이제 덕질하게 됐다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좋아할 때 한순간에 첫눈에 반한 것도 있지만 나도 모르게 어, 영상 찾아보고 사진 찾아보고 그런 분들도 많으셔서 어느 순간 다 챙겨보고 있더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의 그 마음도 다 이해가 가더라고요. 정말 감사드리고, 어, 이번 이벤트, 팬사인회 이벤트 같은 것도 앞으로 많이 해서 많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음, 빨리 이제 팬 여러분들, 전 세계에 있는 팬분들을 좀 만나서 같이 노래하고 공연하는 그런 기회를 좀 많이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다 그레이스투, 뭐 모닝스타 다 그게 바로 저 가랑비에 옷 젖듯이 액며들었다. 액며들었다가 좋네. 그리고 엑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얼른 또 물론 방금 얼마 전에 앨범이 나왔지만 새로운 활동들, 뭐 작품들, 드라마, 영화, 뮤지컬도 어, 아직은 어, 계획된, 확정된 건 없지만 다 너무 제가 사랑하는 일들이라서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뭐 새로운 또 앨범을 빨리 내야 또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전 세계에 있는 팬분들과 함께 단독 콘서트를 할 수도 있으니까 저한테 영감, 많은 영감이 찾아올 수 있게 좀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이제 멤버들 빨리 어, 다들 소집 해제해서 좀 엑소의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리더로서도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게요. 여러분들한테 <clears throat> 음, 소집 해제하고 나서 지금까지 오늘까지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행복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레이스부터 활동하면서 저도 여러분들의 사랑을 몸소 느꼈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음악 그리고 좋은 무대, 좋은 작품으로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보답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눈이 계속 감겨요. <laughs> 네, 너무 바쁘게 살았어요, 오빠. 저 잘게요. 아, 뭔가 아쉽더라고요. 이 호텔에 왔는데 옛날 세현이랑도 막 라이브 하고 뭐 백현이랑도 하고 카이랑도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혼자 자기 콘서트 끝나고 뭔가 혼자 그냥 자기 너무 헛헛하고 팬분들한테 또 못다한 멘트도 하고 싶고 그랬던 추억이 생각나서 오늘 인사드립니다. 얼른 자요. 여러분들도 Have a good night. Sleep well and see you soon. 잘 자용. 나 너무 피곤하다. 눈이 감겨. 피준.